아, 프리스타일로 한번 불러볼까? 자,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이네 여호와 이레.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Yeah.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이네 아버지 은혜. 이상하다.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님이 널 위해 야, 오늘 하루도 멋지게 살아봐. 너의 인생을 끝까지 가봐. 예. 인생을 멋지게 아주 멋지게 달려가봐. 저 구름 위로 날아가. 하늘 위로 멋지게 날아가. 오야. 주가 일 주님 은혜. 주가 일해 날 오늘을 위해서, 오늘을 나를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 다른 사람들 위해서 무엇을 다 하셨을까? 그러나 나는 어디로 가고 있을까? 내 인생은 어디로 가야 될지 나도 잘 모르겠어. 성경에 보면 성경 말씀대로 되는 것 같진 않아. 그렇지만 너의 인생은 어디로 갈지 하나님께서 정해 주실 거야. 그것은 바로 천국. 천국이 너의 꿈, 너의 선물, 너의 모든 것. 오야! 안녕!